복효근 시인의 멸치 똥. 똥이라 부르지 말자. 그 넓은 바다에서 집채만 한 고래와 상어와 때깔 좋은 열대어들 사이에서 주눅들어 이리저리 눈치 보며 똥 빠지게 피해 다녔으니 똥인들 남아있겠느냐. 게다가 그물에 걸리어 세상 버릴 적에 똥마저 버렸을 터이니 모처럼 짧게 예인 몸속에 박힌 이것을 똥이라 하지 말자. 바다 안에서도 밖에서도 늘 잡아먹은 적 없이 잡아먹혀서 어느 목숨에 빚진 적도 없으니 똥이라 해서 구리겠느냐. 국물 우려낼 땐 이것을 발라내지도 않고 통째로 물에 넣으면서 멸치도 생선이냐고 아무렇지도 않게 말할 적마다 까맣게 타들어갔을 목숨 가진 것의 배알이다. 배알도 없는 놈이라면 그 똥이라고 부르는 그것을 드러낸 자리. 길고 가느다란 한 줄기 뼈가 있겠느냐. 배도 없이 배알도 없이 속도 창시도 없이 똥만 그득한 세상을 향하여 그래도 멸치는 뼈대 있는 집안이라고 등뼈 고추 세우며 눈을 천년 지켜온 배알이다. 복효근 시인이 멸치똥이라는 시입니다. 이 시를 감상하는 동안 요즘 북한과 중국에 대해 도무지 배알이 없는 이 나라의 행태를 걱정하다가 전혀 주눅들지 않고 당당하게 뼈대 있는 가문을 외치면서 보잘것없는 크기지만 모든 맛의 원천을 제공하는 멸치를 떠올렸지요. 그리고 배알도 없는 이 땅의 위정자들은 멸치 똥보다도 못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잠깐만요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.